이거 크리스마스 트리.
이거 별이야?
별이야.
뭐 하고 싶어요.
별 하고 싶어요?
응.
그럼 같이 만들자.
이게 맛있다. 같이 만들자.
태리야, 엄마 지갑 이제 주세요. 고마워.
아빠 고마워. 아빠, 아빠 고마워.
태리 좋아?
응. 엄마, 우리 별이 있어요.
별이 있어?
응.
태리 크리스마스 알아?
응, 그만 맛, 맛, 만지고 싶어요.
만,
만지고 싶어.
만져봐.
응? 뽀록뽀록해. 이거 뭐야?
이, 이거는 받침대.
진짜 케이크 하고 싶어.
응. 태리가 해봐.
야,
태리가 펼쳐주세요.
피, 피라나, 피라나. 아빠 피라노 터.
아빠도 기타 칠까?
응. 아빠 피아노 터.
딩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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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루루루루루루 띠루루루루루루.
태리야 이제 만들까?
태리 이제 이제 트리 만들어 보자.
이제 케이크 만들고.
태리야 완성.
앙탕!
완성.
앙탕!
누가 했어요, 이거?
앙탕!
누가 만들었어요?
아빠가 만들었.
엄마도 했는데?
엄마도 했어?
엄마 안 했나?
어떠지? 이거 봐봐.
자, 트리를 옮겨주세요, 아빠.
앙탕!
트리 완성!
앙탕!
태리 잠깐만.
앙탕! 앙탕!
완성이 됐어요. 자, 음.
앙탕 됐어요.
트리 불!
앙탕
하나, 둘.
하나, 둘.
우와!
정말? 어, 어떻게 불이 터져나와.
어, 엄마 불 껐어. 이쁘지 않아?
우와, 예쁘다.
꺼져버렸네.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딴 하물고, 딴 다물고 테이크 너무 좋은데?
태리 어때요? 산타 할아버지 태리 선물 준대?
응.
태리 어, 엄마 아빠 말 오래 잘 들었어?
응.
태리 아까 전에 울었잖아.
울었다?
응, 울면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 안 주신대.
응?
울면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 안 주신다는데?
우리 딴 다물고 캐릭터, 캐릭터 만드는데?
응, 어떡해?
어떡해?
태리 이제 선물 못 받는 거야?
응, 오빠 있는 거야.
괜찮아?
응, 괜찮아.
그럼 내년에는 엄마 아빠 말 더 잘 듣자. 우리 크리스마스 날 산타 할아버지가 태리 선물 주시는지 안 주시는지 기대해보자.
응.
박수! 태리 이제 아빠 봐봐. <laughs> 그게 뭐야? 뭐라고 태리야?
이뻐.
이뻐.
이거 먼저 볼까?
응? 태리 만져봐.
아, 이쁘다.
이뻐. 누가 만들었어요?
만들어.